라칸을 상대로 요즘 다양한 서포터들이
오?
한 번 더?
기용되고 있는데 오늘은 약간 이쪽으로 준비해 왔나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요즘 뭐 메이킹 타령하는데 서폿에서 뭐 라인전이다 이렇게 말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역시 알리스타 좋죠.
<laughs>
<laughs> 메이킹.
메이킹이죠. 예.
<laughs> 두 번이나 얘기했는데요.
<laughs>
리엔즈 선수의 밀당에 당하셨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일단
아니.
늑배라고 표현하죠 보통.
그렇죠. 이거는 확인이 안 되었기 때문에 대처가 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차하면.
예, 위로 돌아가면서 먹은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후의 동선이 되게 중요한데요.
예.
이 KT 보듀오가 좀 약간 연기를 해서 위쪽으로 좀 돌아오는 뉘앙스만 좀 취해주면은 연기에 또 충분히 당할 수 있거든요.
네. 지금 본인들 거 먹고 오는 겁니다. 젠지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위쪽 벽에 붙어서 오면은 이건 완벽한 연기가 될 수 있죠.
이러면 예.
그렇죠.
다른 KT의 기만 작전이 먹히는 것일지.
그래서 딱 이 순간 당했다.
오! 헉!
아차!
설마 레드도?
하나 더!
설마 레드도?
헛! 아.
그래도 이건 있겠다.
예.
이건 있다.
이건 있어야지.
예, 보통 이것까지 빼먹고 가진 않거든요.
이거는 오히려 좀 손해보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시간상.
예, 맞아요.
예.
거의 top dive로 설계는 하겠다. 뽀삐 와드는 없어. 뭐야, 우리 레이스 스타트네? 정말 마음이 아픈걸. 아, 뒤에서 올 수 있어. 지금 나갈 수 있다.
그렇죠. 밀면서 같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오. 지금 먹는 중입니다, 칼부. 초비가 먼저 건드려주고요.
근데 타이밍상 또 먹으면서 그리고
근데 top KT는 top 주도권.
오, 기인!
예, 이런 게
기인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괴롭히고,
중요하거든요.
예. 오,
너
아,
반피 이상 뽑았습니다.
top 쪽 바위게 건드리지도 마라 이건데, 그럼 이제 다시 밑에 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예.
결국에 세주아니가
자, 리엔즈가 뒤에서 아야!
오,
전멸 썼습니다, 초비.
아니 이게 움직임들이 한 발짝씩 KT가 빠른데요.
맞죠? 위쪽에는 기인이, 아래쪽에는 리엔즈가.
예.
그래도 딜라이시
근데 이거
근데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급빛
근데 이거 점멸이
그래도
반짝.
없어서
예. 그러면 이거는 연기하면 잡을 만하죠?
예. 오, 이거 죽겠는데.
와.
막타!
쫓아가면서 때리면 네.
아, 전멸까지 쓰고.
쫓아가면서 예.
에 초반에 턴을 어떻게 쓰냐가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누가 먹든 잡아야죠. 예.
예. 초비 전멸 없고요.
턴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다 박고 띄우고.
제 아무리 르블랑이라도
예.
와, 점멸 활용도 되게
뽑히면은
반쪽 해줬고요.
좋았고,
예, 그래서 때리면 와.
와.
아니 이게 왜 자꾸 알리가 여기서 나와 이런 거거든요.
세 명이.
어, 나이스.
예.
아니면은 생각보다 게임이 많이 기분 나빠가지고
아, 그렇죠. 그나마
mid 쪽,
예.
그게 단데요.
mid 쪽, mid 쪽, mid 쪽, mid
일단
자, 한번 밀어내고.
쪽, mid 쪽.
그래도 한번 연계 와.
자, 먼저 네, 뛰고
아,
네, 세이브하기 전에 먼저 컷을 했으니까 방금 굉장히 좋았죠.
날아갔습니다. 그러면 예.
연계 플레이.
너무
미드
맞습니다.
좋았죠.
쪽에서도 동시 이득을 본 거라서 이러면 KT도 은근히 마음이 급해지죠.
예.
여기서라도 이득 봐야 된다.
여기서
아, 이거
예.
다이브가 실패로 나면 큰일 납니다.
3대 2고, 4대 2죠, 4대 2. 아, 예, 비켜라, 비켜라.
예.
타워 무조건 먹어야 되고.
근데 실제로 여기서 젠지가 다이브 안 당하고 빼기만 해주면 다른 쪽에서 보는 젠지의 이득이 생각보다 꽤 큰 겁니다.
예. 이렇게 단독으로 깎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반피 이상 깎았고요. 저쪽은 뭐 4명이 같이 가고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중장비 동원해버립니다. 전력 풀었어요.
대놓고 왔어요, 도라는.
네, 아들은
자, KT 반응은 어떻죠? 상대편이 치고 있거든요.
예, 도라는 대놓고 왔기 때문에 레넥톤도.
아, 텔로 옵니다. 긴.
일단 순간이동 위치가 나쁘지 않고 KT 입장에서
근데 지금 여기서 뽀삐가 그러면서 와 그 다음
지금 이유가 중요하겠나요? 난리야! 뺏었어요!
배틀 스킬 완전 대박.
한타도 봐야 돼요. 한타도.
예!
여기서 아필리우스
근데 페이즈
페이지 에이밍 1.4!
와 에이밍 마무리하는 각이 나왔고 이러면
에이밍이 1대1 뻔했어요!
리니
젠지 비상, 젠지 비상. 예, 일단 젠지 비상인데요.
도란까지 죽었습니다. 지금 몇 명이죠? 아, 도란 페이지 2명, 거기에 용녀!
와 순간적으로 커즈가 그냥 앞으로 돌파하면서 날리고 먹고 한타가 나오고 그리고
예! 그렇죠. 아, 1.4!
이거 전면은
떴어요! 르블랑 위험!
전면 왔는데요.
아, KT!
KT 왁
아, 기인아, 너 뭐야?
왁 왁.
자, 그러면 예, 연타 나가지고 위쪽에 또 남았죠?
이거 난리 났는데요?
아니 여기 밑에도
아니 지금 턴에 아니 KT 진짜
자,
아니 세전이 전면 없는데요?
또다시 속도 냅니다. KT 피로 비벼지고 있는데요.
와 쫓아가면서
갈리면 안 됩니다. 야, 떴어요.
카이사가 어떻게 먹으면 죽였다 배트 어떻게든 핑퐁 최대한
나 딜라이. 아, 불질. 아주 전면. 아, 에이밍 추가kill.
저거라도 와 저것도 살았어요 뽀삐가.
예.
오, 나 피너지 않.
예, 예, 자고 나면
천만 다. 이거 조금 깊은데요?
리엔즈 혼자인데요.
근데
아,
일단 알리스타
알리가
궁극기 쓰고
궁극기.
근데 즐겨져요.
버텨줍니다.
근데 오히려 여기서 아필리우스가
상대편 요구해요.
페이즈 페이즈 페이즈
진입.
페이지.
와 KT
KT. 예,
진짜 이거야말로 한타의 KT.
그렇습니다. 그게 젠지전에서 통하는군요.
먹을래. 근데 KT한테 세주 주면 안 되잖아요.
커주아니.
안 되죠.
근데 KT한테 카이사 주면 돼요?
퍼즈가 안 되죠, 그것도.
그럼 젠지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젠지가 세주를 먹었는데 세주를 먹은 거 치고 맛이 없거든요 지금 밴 픽이.
네. 근데 카이사는 제대로 그만 나오고 찔러
아니 근데 이거
아 이거 난리가 나.
코스. 안 뜨가 이거 몇 대만 찔려도 예
어떻게든 와서 그래도 또
아 너무
날리고
날리고 그리고 포탑
달라졌 또 그러면
다음 타워.
찔러 찔러
도라니 전면 없는
예.
찔러 찔러
도라니
아, 도란까지 죽었습니다.
찔러.
거기에 텔러 디렉터입니다.
아니 지금 아예 이제는 젠지가 어떻게 보면 집중력 차이가 좀 나고요. KT가 지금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움직임 자체가.
맞습니다.
완전 날카롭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 상황에서
그 상태에서
거기에 뭐예요 지금?
계속 지금 다시 또 두 번째 전력
예.
그러니까 템포가 너무 빨라요. 이러면 젠지가 뭘
여기서 방금 한번 또 다시
여기서
에야?
떴어요.
전면이
아, 헤딩.
또 알리야!
세주아니가 전면이
뭐해? 또 리엔즈야!
네, 다 거기서부터 시작돼. 이것도 설계겠죠.
진짜 리엔즈야!
메이킹.
리엔즈가 꿈에 나오겠어요 꿈에!
예.
아 그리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여기를 예 들어가서 예 해오는 거리 나오네요.
아니 진짜 막 야 왔다 갔다 그래.
예.
네, 막 땅 걸면서 그냥 어차피 지금 알리 궁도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넉넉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템포가요 또 드래곤까지 그대로 이어지면 지금 오브젝트 컨트롤 속도가 진짜 이거야말로 아주 긍정적인 의미의 그냥 고공행진하는 거예요.
예.
롤러코스터.
맞습니다. 때까지 해요 지금요.
계속 카이사 아지르예요.
20초 빠른 카이사이즈를.
예.
예.
자, 긴 옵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뽀삐가 날릴 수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아까 그 리엔즈 알리스타
예.
예. 아, 여기서 비가 목쳤고요.
일단은
일단 알리스타 조금 찔겨.
싸움을 전환할 수 있어요.
일단 에이밍 쪽, 에이밍 쪽, 에이밍 쪽, 에이밍 쪽.
예, 에이밍 한번 풀고. 에이밍 뒤로 빠, 에이밍 장치.
에이밍.
근데 물방울탄.
에이밍. 아, 네, 여기 튕길 수 있.
예, 그리고 알리를 잡긴 잡고 이번 한타는 나름 지금 젠지가 잘하고 있거든요.
다른 쪽. 페이지 아직까지 있어요. 예. 그래, 그 상태 텔로 옆으로 이동.
그리고 예, 근데 근데 잠깐만요.
대치 벽.
도라니.
아니 잠깐만요.
아, 옥자마자
아.
잠깐만요.
예.
아니 이게 이쪽 본대 싸움에 합류하기 위해서 좀 급하게 택시에 탄 건데
위에서 아래로 바로 왔거든요. 바로 어?
스펠을 다 빼버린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끊어먹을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용선수
페이지는 살길이 여기서 손가락 태세.
아 근데 투닥투닥인데요. 뽀삐 레넥톤이 이 지금 뽀넥톤이 너무 단단합니다.
아, 이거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아니
예.
둘이 딱 봐도.
2대 4거든요 지금.
예.
그렇죠. 머릿수가 많은데
2대 4로 그냥
뭐 어떡할
들어가요. 와, 이제 들어가요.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
뭐 어쩔 건데.
2대 4대 들어가요.
뭐 어쩔 건데.
예.
바위게.
또 건드립니다. 야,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페이즈는 지금 집 가서 우리 오고 있는 상황.
젠지 어떨 거야? 예.
그래서 일단 4대5 상황이 펼쳐졌고,
예, 빼로 먼저
그리고
그리고 리엔즈.
진입합니다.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죽었어요.
와. 자. 아니 저 진짜 미친 아닙니까?
예, 계속 상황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피넛이 있긴 한데 와!
예, 아직이다. 아, 페이지를 잡았습니다. 희망의 불씨가 꺼져버렸어요.
이 웅장한 1악장에 롤파크의 기립박수가 쏟아져 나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그 음악이 뭔가 들리는 듯합니다.
아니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건요. 아, 예,
점멸 어떻게 회수할 거냐.
그렇죠. 많이
예,
맞았죠.
그래서 좀 위험했거든요.
예.
ALLSTAR 잡히고. 근데 예, 그게 뭐가
아유.
쫓아가서 에이밍이 파박 전장의 지배자 카이사를 풀어.
아니 왜 안 끝나? 타이밍.
그렇죠. One more time이죠.
예, one more time이죠. 그렇죠.
아니 안 나오네요.
아니 예, 막 계속 상황을 말씀하신 대로 Lehends 중심으로 만드니까 아니 진짜 근데 Lehends 원래도 이 선수도 요즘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너무 잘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히나 아니 심장이 한 3개 돼요 진짜.
네. 아, 상대가 젠지여서 그런가.
토끼 봐야 돼 알아봐? Q 3초. 까. 어. 지렸다 알아봐. 끝.
거의.
아마 대기하고 있.
근데 뽀삐는 웬만하면 무적입니다 거의.
뽀삐라 참아. 아, 그래도 네 명이면 와, 근데 에이밍이 데미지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한번 그래도 뽀삐인데요. 그래서 최대한
도망 날려.
와! 일단 날리고.
그나마 그런데
예, 오히려 날아간 게 다행인 것 같은 느낌.
네, 여기서
여기 또 어디야?
예, 왜?
여기 어디야? 예, 일단 왔는데
잘못만.
이거 타워 깨졌으면 다 죽었어요 진짜.
예. 그리고 미드는 아지르
근데 여기서 BDD가 안 왔어요.
와,
4대5 상황.
2 2 2 2 찌르고 이러면 이제 방어선 뚫립니다.
저 그냥 노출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디 때릴래? 미드 억제기까지 진격을 했고요.
만약에 아펠리오스가 무난히 계속 성장해서 한 3코어 정도 떴으면 녹일만 합니다 뽀삐를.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예, 맞죠?
이거라도.
예.
그리고 지금 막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한.
오, 왕박!
그리고 그래도
한번 싸워보자고요.
금피성과 하고 일단 균열 한번 핑퐁해 줬고요.
언덕에서 근데 긴 소식이 있고 그래도
아, 비디디
BDD가 계속 BDD가
이번에 언덕에서
프리디.
일단
예,
그래도 언덕에서 어떻게 그 상태가 튕기고 근데 찔러 에이미 와 KT
에이밍 기린. 아, 여기서 젠지 위험합니다. 젠지 도망가야 됩니다. CM이 많아요. 와, 거의 다 죽었죠.
게임이.
이번 턴
페이즈 커즈가 죽었는데 아이고 하지만 야, 잡았는데 본진은요.
와 근데 여기서 아직 미니언이 있거든요.
본진은 예.
미니언이 아직 있어가지고 이거
근데 진짜 캐리 두 명이 남았거든요. 일단은
예, BDD 에이밍이거든요.
2 2 2 어떻게 막을래?
BDD 에이밍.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너무
어떻게 막을래?
젠지
어떻게 막을래?
빨라요,
1왕에서
어떻게 막을래?
너무
내려와.
어떻게
진정한
빨라요, 너무 빨라요.
막을래?
1왕은 KT인가요? 그 자리에 내려와.
최재 일으켰고 이번 시즌에도 정말 소위 어떤 젠지와 T1의 그렇죠.
top입니다, 여러분. 예, 지금은 top입니다.
치고 올라가요.
예, 양강 구도인데 지금은 KT 쪽의 지지율이 더 높습니다. 1승 1패 승률은 똑같습니다만은 극실차 플러스 22로 1위입니다.
와.
빼고 빼고.
얘네 물 수 있다, 물 수 있다.
네, 물면 볼게, 물면 볼게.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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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소식에.
야, 앞에 딜각 좋아.
아.
얘들아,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아, 천천히 볼게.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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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야, 들어갈게, 들어갈게.
야, 크산테 노플, 크산테 노플.
야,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앞에 노플, 앞에 노플.
야, 앞에 노플, 앞에 피해.
내가 잡으러 갈게, 내가 잡으러 갈게.
앞에 피해. 나 게임 끝낼게, 게임 끝낼게.
나 이거 르블랑 집 끊을게.
아.
자, 너 죽을 것 같은데?
자, 텔 찍어줘. 뒤는.
잡았어.
형, 이거 텔 찍어줘, 텔 찍어줘.
와, 이게 줘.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냐?
아, 끝났어, 끝났어.
시원하다 한타. 르블랑 살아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겼다.
아래로 가, 아래로 가.
넥서스.
너 아래로 가, 너 아래로.
넥서스로 가자, 넥서스로.
끝나, 끝나, 끝나.
와우! 나이스! 가자!
나이스 1등!
나이스! 가보자!
아, 시원합니다.
그렇죠.
네, 1위 등극 KT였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대기록들도 양 팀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었고 KT 입장에서 특히 2대 0을 하면 1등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진짜 그거를 이렇게 시원한 경기력으로 해버리면 당분간 그냥 LCK를 가장 대표하는 팀이 KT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누가 막죠?
예, 이 한 장면이 증거 아닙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이걸 누가 반박해요? 26분에 끝내버렸는데.
아니, 젠지 상대로 속도의 KT를 보여줬다?
예, 그게 중요합니다.
와.